다시는 유미를 얕보지 마라.
유미 얕보지 말라고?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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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이겼다. 야, 웃음벨 나왔네요. 웃음벨. 오케이, 웃음벨. 아, 이렐리아? 라이즈가 top일까요? 아, 이거 이렐이면 또 가렌 괜찮은데 씨. 라이즈가 top이 아닐까? 라이즈가 잭스맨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top이겠죠? 아, 이거 아, 고민된다 씨. 이렐 개패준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전략적으로 제가 라이즈 쪽에 붙으면 괜찮아요. 여러분들 유미 이거 아이디 실화입니까? 이 녀석 유미 좀 해볼 줄 아는 녀석인가? 아이디가 아주 참신해. 오니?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laughs> 웃음벨인가요? <laughs> 유미 사십 게임 삼십팔 퍼센트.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라이즈 걸렸네요. 라이즈 걸렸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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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면 그냥 들어오지마. 그냥 안 들어와. 들어오지마. 다시 하기도 킹프지 않아. 음, 이 아이디 진짜 귀신 들린 것 같아요. 나 소름 돋아. 지금 들어온다라. <laughs> 팀원들도 개빡쳤어. 지금 들어온다라. <laughs> 지금 일 분 오십오 초에 들어온다라. bottom이 유미 상대로 선push를 당한다라. 이즈리얼 유미 상대로 선push를 당하는 bottom이 있다? 그 세 개의 스테이 다 없어. 어 뭐야, bottom 이겼어. 와, 이러고 bottom 이겨? 이러고 원딜이 일 분 오십오 초에 들어오고 선push 일 회 뺏겼는데 이러고 이긴다고? 당신은 대체 유미, 당신은 대체 도덕책, 수학책, 성경책. 아니 진짜 이길 수 없는데 내, 내 상식선으로. 내가 아무리 bottom user가 아니지만 상식적으로 거의 끝난 bottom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리 미드는 왜 개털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미드 좀 원딜 일 분 오십 초에 들어온 거 개크죠. leash도 못하고 라인도 못 미는데 일 분 오십오 초면은 말도 안 되죠. 일 분 오십오 초에 여기서 출발했다니까? 예, bottom 선이렙이 진짜 진짜 중요해요. top은 사리면 되는데 bottom 선이렙은 진짜 말도 안 돼요. 내가 bottom user가 아니지만 그건 알아. 제가 bottom user는 아니지만 bottom 선이렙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는 알아요. 어, 죄송해요. 지금 못 틀어요.
그런 유미가 있는 팀에 질 수도 있단 걸 잊지마. 그러니깐 이번 판 이기면 후원 갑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이 오른의 좋은 점. 플래시가 있어도 못 피해요. 궁사거리가 워낙 길어서. 음, 아칼리가 킬 먹었지. 이것도 좋다. 아칼리가 지금 굉장히 말렸었는데 킬 먹는 거 좋고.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이렐일 수도 있어서 여진 든 거예요. 이렐일 수도 있어서 혹시나.
적이 학살 중.
아, 근데 정글이 많이 말렸네. 유미짱이 캐리해주지 않을까? 알리스타. 알리스타랑 유미 그 차이로 이기지 않을까?
적이 학살.
하지만 우리는 미드 차이가 오지고. 아니? 앨리스 요즘에 좋거든요? 룸메 버프 먹어서 굉장히 매섭네요 앨리스. 요즘에 앨리스 카서스 되게 좋아 보이더라. 룸메가 떡상해가지고 정복자 너프 먹고. 네, 탈리아도 좋아 보여요. 네, 맞아요. 이게 룸메 떡상 때문에 그래. 룸메 떡상되고 정복자가 죽으니까, 아 물론 지금도 나오지만 아무튼 너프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룸메 에이피 챔프들 다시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미드가 많이 망해서 진짜 많이 힘들겠다. 와, 까비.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아! 어? 라이즈도 bottom 구경했구나. 서로 bottom 구경하다가 호다닥 딜교 너무 좋았고요. 라이즈 내려갔는데? 나이스! 와, 이건 진짜 좋았다. 어? 어? 이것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는 이거는 앨리스가 고치를 못 썼어요. 보셨죠? 그 원래 이게 앨리스 무적 고치 있잖아요. 그걸 와, 나이스 샷! 이거는 그냥 공중에서 터져버렸어. 어, 그것 때문에 자르반이 엄청 잘해줬다. 이거는 방금 슈퍼 플레이였다. 이거 한타 우리가 좋긴 하다. 한타 우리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유미랑 알리스타 차이로 이긴다. 오른, 알리 이러면은 진짜 좋거든. 자르반, 이니시가 다 가능해. 오른, 자르반, 진, 알리스타 다, 다 돼. 다 돼서 이니시가 좋다는 건 우리가 먼저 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게 굉장한 메리트입니다. 아니? 어? 보여주나?
적을 처치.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샷! 알리스타의 다이브. 유미는 버티지 못하죠. 유미 다이브 때 진짜 개쓰레기. 원딜도 못 지켜줌. <laughs> 전령 어디다 쓸란가? 아, 미드 쓰네. 아, 그래도 이득 봤어. 이게 무조건 우리가 이득만 볼 수는 없어. 어, 그건 맞아요. 우리가 약간의 손해를 보고 저거를 투자를 한 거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 봐요. 어, 뭐야, 루미가 로밍을 간다고?
제 씨씨기 궁밖에 없지 않아요? 왜 왔대? 핑와 지우러 온 건가? 유미 씨씨가 궁밖에 없지 않나? 뭐 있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니, 스킬을 잘 몰라가지고. 궁도 세 번 맞아야 돼요? 아, Q에 슬로우 있어? 오케이. 근데 제 생각인데요, 나는 유미 그, 그니까 지금 유미가 되게 평가가 안 좋잖아. 근데 상위권에서는 꽤나 쓴대요. 상위권에서는. 그런 거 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와! 아니 그럴 거면 그냥 플래시 쓰지 말지. <laughs> 기창 전멸 거기까지. 야, 이거 이긴다고? 이 게임을 이겨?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이긴다고? 나 솔직히 질 줄 알았어. 아니? 오케이. 와, 근데 이게 역전이 되네요 진짜. 근데 나 이거 잡는 거 한 삼십 년 걸리는데?
다시는 유미를 얕보지 마라.
유미 얕보지 말라고? 아, 아, 알겠습니다. 유미 얕보지 않을게요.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음, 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다시는 유미를 얕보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너무 달아서 이빨이 썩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유미 야스오를 뛰어넘는 과학이니까 그걸 얕보지 말라고요.
아, 유미가 야스오를 뛰어넘는 과학이라고? 솔직히 원딜도 못하긴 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선푸시 주도권, 우리 팀 원딜 일 분 오십오 초에 들어왔고 선 이 렙, 선푸시 이렇게 다 했는데 알리 진 상대로 이 대 일을 진다? 미라클. 아직 연구가 좀 필요해 보여요, 여러분들. 솔직히 유미가 지금 프로 레벨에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전 나쁘진 않았어요. 이게 솔직히 요즘에 유미 쓰레기다 쓰레기다 해가지고 저도 약간 장난식으로 말한 거예요. 유미 나와서 이겼다. 솔직히 장난인데 프로분들 뭐 룰러, 데프트 뭐 이런 분들 유미 껌딱지 시켜서 힐만 누르고 궁극기 써주고 이러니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우리 원딜이 룰러 데프트가 아니라는 거. 아무튼 프로 레벨에서는 굉장히 괜찮아 보여요. 솔직히 솔로 랭크에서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솔로 랭크에서도 모르겠고 지금 유미 자체가 인식이 엄청 구려서 유미가 딱히 잘못을 하지 않아도 그냥 유미가 있으면 욕을 먹어요. 그냥 그런 약간 티모처럼. 유미 유저분들은 조금 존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나는 우리 팀에 유미 나와도 별 생각 없어요. 근데 약간 여론이 안 좋기 때문에 유미 유저분들은 조금 연구가 될 때까지 조금만 존버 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여론이 너무 안 좋아. 지금 진짜 여론이 거의 역대급이라서 유미 유저분들은 좀 파이팅 하시고, 어, 귀여우니까. 솔직히 귀여우면 다 용서돼요. 얼마나 귀여워. 거의 오른 신지드급으로 귀엽기 때문에 저는 유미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